캥거루족 노총각의 365일. 이발소에서 일을 마치고 초읍동 미용실에 머리를 깎으러 갔다. 여기는 내가 학원 실전반 다닐 때 같이 수업을 들었던 선생님이 일을 한다. 수정씨는 북한에서 온 미녀 미용사이다. 남자친구는 있지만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혼자 사는 독거노처녀이다. 이발소에서 일하면 머리를 무료로 자를 수 있는데 왜 미용실까지 와서 머리를 자르냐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 수정씨는 머리를 자를 때 미용 테크닉도 좋지만 정성을 다해 깎아준다. 그리고 시간과 돈이 좀 들더라도 의리 때문에 가기도 한다. 나는 의리와 신뢰를 중요시한다. 한 달에 한 번씩 잘 살고 있는지 생사 확인도 할 겸 수정씨를 찾는다. 처음에 수정씨를 봤을 때 중국 여성분과 친하게 지내서 연변에서 온 조선족분이나 중국 이주 여성이라고 생각했었다. 그러나 북한에서 오신 분이라고 들었을 때 조금은 놀랍기도 하고 신기하였다. 한국에서 북한 사람을 보는 건 TV에서 보는 게 다였다. 해외에 있을 때는 태국 파타야나 베트남 하노이에서 북한 식당에서 종업원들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다. 북한 식당에서 일하는 종업원들은 북한에서 차출되어 왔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조심스럽다. 예전 하노이 북한 식당에서 여자 종업원에게 전화번호를 물어본 적이 있었다. 당연히 전화번호는 가르쳐주지 않았다. 수정씨를 보면 한국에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통의 시간을 견뎌왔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 가족도 없이 혼자 열심히 성실히 살아가는 모습이 대견스럽다. 가끔가다 가족들이나 부모님 생각이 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도 해본다. 서로 알고 지낸 지 2년이 다 되어가지만 수정씨에게 사적인 질문은 한 적이 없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많지만 내 질문에 상처가 될 수도 있고 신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물어보지 않았다. 서로 편하게 존중하고 오빠 동생처럼 생각하며 지내고 있다. 미용실이 집에서 1시간 30분 거리지만 빠지지 않고 꿋꿋하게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면 왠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빨리 수정씨도 자기 미용실을 차려 안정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미용실에 올 때마다 수정씨에게 묻는다. 남자친구와 언제 결혼하냐고. 빨리 국수 좀 먹게 해달라고. 남 걱정할 때가 아니지만 그만큼 나도 수정씨가 동생처럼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다. 보통 호텔이나 이발소에서 일을 마치고 난 뒤 수정씨에게 머리를 깎으러 가기 때문에 몸이 피곤해서 자동스럽게 머리가 숙여지는 경우가 많았다. 졸음을 참으려 해보지만 시간이 얼마 안 가 바로 고개를 숙인다. 고개를 숙여 머리 깎기 힘들어도 힘들어하지 않고 웃으며 정성껏 머리를 깎아준다. 만일 수정씨가 우리 집 근처에서 일을 하고 있다면 분명 나는 친구들이나 내 지인을 소개시켜줬을 것이다. 그만큼 실력도 좋고 정성을 다해주기 때문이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수정씨가 일하는 미용실은 우리 집에서 거리가 너무 멀다. 샴푸할 때 두피 마사지도 해주고 남들보다 신경 써서 해주는 게 느껴진다. 머리값은 나에게 있어 싼 가격은 아니지만 그 가격에 대해 그 이상의 서비스를 받기 때문에 기분 좋게 계산할 수 있다. 다운펌을 하고 가게 여기저기를 쳐다보았다. 여기는 가게도 크고 직원도 많고 손님들도 많다. 머리가 잘 됐는지 거울을 쳐다볼 때 수정씨는 바닥을 쓸고 있었다. 옆을 보니 수정씨는 샴푸하고 온 아저씨의 머리를 말리고 있었다. 이제 머리 다듬는 일만 남았다. 머리를 자르고 난 뒤 나는 다시 호텔로 일을 하러 가야 한다. 서로 시간이 맞지 않아 같이 밥 한 끼 못하지만 수정씨가 외롭지 않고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고 있다.